자, 요것 좀 풀고 갈게요. 수능 특강으로 내용 정리한 거 원자구조 대표 유형 좀 풀고 하겠습니다. 됐어요? 같이 하세요. 네, 풀어봅시다. 자, 음극선 알아보기 위한 실험 결과인데, 자석에 휘어지는 것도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휘어지는 겁니다. 이것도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이제 전자가 이렇게 지나가면은 전류 방향은 이게 전류 방향이 됩니다. 전자 지나가는 방향에 반대거든요. 그 다음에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흐를 때 그 전하를 띤 입자가 힘을 받기 때문에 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기장에 의해서 휘는 것도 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이거는 직진성인 거 아실 거고, 그쵸? 직진성이고, 이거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거 오른손 법칙으로 하면은 이쪽 휘는 방향 구할 수 있거든요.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거는 이제 질량을 가진 입자다. 질량을 가진 입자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자, 뭡니까? 직진한다는 그림자, 전하를 띠지 않는다 틀렸고요. 질량을 가진 입자다는 이제 이 바람개비 기역 디귿 고르면 되죠. 4번 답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아까 전에 선생님이 그 뭐 설명할 때 이제 브라운관 TV 같은 거 설명했는데, 전자총이 있는데 전자가 진행할 때 전기장과 자기장을 변화를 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방향이 휩니다. 이게 위아래로도 조절이 되지만 좌우로도 조절돼요. 그래서 요 스크린에 형광 물질을 발라놔, RGB 형광 물질을 발라놔. 이게 진짜 난 신기한데, red green blue 형광 물질을 발라놓고 얘를 쏘는 거야. 쏴가지고 레드를 맞추는 거야. 띠. 그럼 여기 빨간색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그 다음에 그린이 나와야 된다. 그럼 그린을 맞춰. 그러면 그린이 나와. 번쩍번쩍 한다는 거지. 예. 옛날에 그 브라운관 TV 유심히 보면은 거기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맞추는 거예요. 여기 띡, 띡, 띡. 이거를 화면에 따라서 이거 전기장, 자기장을 조절해 가면서 이걸 쏴가지고 드드드드득 쏴가지고 주사한다라고 하거든요. 이걸 맞춘대. 예. 그 화면이 된대. 예. 나는 이게 엄청 놀랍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걸 조절을 하는 것 자체가. 예. 전기장, 자기장을 이렇게 바꾸는 거거든요. 전압으로. 아무튼 요즘 텔레비전이 좀 덜 신기하고 옛날 텔레비전이 훨씬 더 신기한데 나는. 그래서 그 누구지? 뭐 백남준이라고 뭐 비디오 아트 하는 분이 있어요. 백남준이라고 돌아가신 분인데 그분이 이 스크린에다가 자석 같은 거를 이렇게 가져가잖아? 그럼 화면이 이상하게 변해. 이 전자가 오다가 여기 자기장에 의해서 다른 데 가서 부딪히는 거지. 비디오 아트라고 하는 걸 하는 분인데요. 이렇게 자석을 갖다 대면서 뭐 어떻게 해? 뭐 화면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변해. 이렇게. 컴퓨터 그래픽처럼. 예. 그런 걸 본 적이 있는데 신기하죠. 자, 아무튼 요거는 음극선에 관한 실험이고, 음극선에 관한 실험을 통해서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이 불연속적으로 나타난다, 이런 거를 발견한 건 아니죠. 이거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제 보어에 의해서 발견된 거고. 자, 이런 거 아니죠. 이런 거 아니고요. 알파 입자 이런 거는 이제 원자 핵을 발견한 거죠. 오비탈 이야기 뭐 이런 거 아니지, 그쵸? 뭐지? 수소 기체와 산소 기체가 반응하여 물이 생성될 때 수소 기체와 산소 기체는 1대 8의 질량비로 반응한다.
저거를 저만큼 잘 알아야지.
예? 어렵네. 아무튼 이거는 뭐지? 어려운데. 전자를 발견한 거긴 한데, 하여튼 요거는 이제 그 옥텟 규칙 만족하기 위해서 1대 8의 그 비율로 반응하는 거거든요. 물 분자가 형성이 될 때. 이거랑은 상관이 없고, 자외선이 방출된다.
5번이라면.
그러니까 답이 5번이긴 한데, 굳이 이야기하자면 이제 그 옥텟 규칙 때문에 그럴까요? 굳이 여기서 답을 찾자면 5번이네. 그러니까 얘가 1대 8의 질량비로 반응하려면 산소와 수소가 항상 2대 1로 반응해야 되거든요.
2대1로 반응해야 되는데 얘가 가지고 있는 전자랑 수소가 가지고 있는 전자랑 산소가 가지고 있는 전자가 공유하면서 이런 결합이 형성이 되긴 해. 여기서 찾자면은 5번밖에 할 게 없네요. 그쵸? 예. 그러니까 항상 2대1의 비율로 반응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이 결합이 일어날 때 이 전자랑 관련이 있거든요. 전자 개수랑. 여기서 굳이 따지자면 5번밖에 할 게 없네. 예. 어렵네 이거는. 5번이 답이고. 자, 그 다음에 3번에 자, 요거는 이제 원자 핵 발견하는 실험이죠. 알파 입자 산란 실험. 모형은 나 모형을 제안하는 거고요. 요게 더 태양계에 가깝냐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하여튼 별명은 태양계 모형이라 붙였고, 요거는 이제 특정 궤도를 돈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고, 보어 모형이고, 그쵸? 이건 보어 모형이고, 이건 톰슨이고, 그쵸? 이게 러더퍼드 모형이죠. 그래서 실험에서 대부분의 알파 입자는 큰 각도로 산란된 게 아니라 어쩌다가 한두 개, 대부분은 그냥 통과한다. 실험 결과로 원자 모형 가가 제한된 게 아니라 나. 원자 모형 나와 다로 실험 결과를 설명할 수 있다. 근데 왜 나, 다도 되냐면 여기 원자 핵이 있잖아요. 이건 원자 핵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나랑 다는 원자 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도 설명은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원자 핵이 존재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러더퍼드가 제안한 거는 난데, 보어가 그 원자 모형을 제안할 때도 원자 핵이 있는 거에서 출발하는 거지 원자 핵이 없다라는 말은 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랑 다 모형이어도 실험 결과가 저렇게 나옵니다. 예. 원자 핵이 있는 모형이 나옵니다. 예. 둘 다 원자 핵이 있는 거야. 2번 골라야 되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4번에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인데, 자, 대부분은 휘어지지 않고 휘어진 애들이 몇몇 있다. 원자 핵의 크기가 매우 작고, 크기는 작은데 질량은 큰 거다. 원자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그러니까 공간은 작은데 질량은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거고요. 원자 핵이 원자 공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런 말이 아니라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자, 원자의 마이너스 전하는 원자 핵에 밀집되어 있다. 아니죠. 뭐 플러스 전하라고 해야겠죠. 예. 마이너스 전하를 띤 입자들은 이제 주변에 돌고 있는 거야. 멀리 떨어져 가지고. 예. 근데 이게 상상 외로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 실제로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원자 핵의 크기, 원자의 크기가 10의 마이너스 10승 미터가 원자의 크기거든요. 원자 지름. 원자 지름인데 이 원자 핵의 크기는 10의 마이너스 15승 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10의 마이너스 5승 배야. 엄청 작은 거예요. 그 부피비로 따지면 세제곱비기 때문에 10의 15승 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피비로 따지자면 엄청나게 작은 겁니다. 원자 핵이 원자보다. 그러니까 운동장만한 원자의 그 뭐 비비탄 총알 하나가 이제 원자 핵이 되는 거거든요. 그 엄청 차이는 사실 엄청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인가 지금 제가 4번에 1번이 답이고요. 1번 답이고, 그 다음에 5번에 중성원자인데 양성자수랑 전자수랑 같고 요 두 개 더하면은 15가 나와야 되니까 요거 8이죠. 8. 두 개 더하면 질량수 나와야 되니까 14고요. 자, 이 전자가 8이니까 양성자수 8이고 요 두 개 더하면 16 나와야 되죠. 이렇게 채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화학적 성질이 같으려면 양성자수가 같아야 되는데 B랑 C는 양성자수가 같은 게 아니죠. 가와 나의 합은 다다. 가와 나의 합은 다는 아니고 라네요. 이거 틀렸고요. 그 다음에 라는 가의 2배와 같다. 라가 아까 얼마였죠? 16이었고 가가 8이었죠? 2배 맞네. 2번 답이고요. 5번에 2번. 그 다음에 6번에 자, 원자 번호와 중성자 수를 나타낸 것이다. 원자 번호, 중성자 수. 원자 번호가 양성자 수랑 같은 거니까 A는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가 같다. 맞네요. 6개로 같습니다. B와 C는 동위원소다. 원자 번호가 같으면 동위원소야. 동위원소야. 왜냐면 양성자 수가 같은 거니까. C와 D는 전자수가 같다. 안 같죠? 예, C는 8개고요. D는 10개고요. 그렇죠? 예, 기역, 니은이네. 예, 3번. 자, 그림은 중성원자의 구조인데요. 지금 전자를 봐야 돼, 전자. 이 전자를 봐야지, 아, 동그란 애가 양성자구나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이 동그란 애 중에 하얀 동그라미, 검은 동그라미 두 개 있는데 전자 한 개잖아요. 그쵸? 얘가 양성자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얘 양성자 두 개니까 전자도 두 개고 헬륨이죠. 이게 헬륨 3이지.
자, 그래서 X와 Z는 동위원소다. 아니죠. 양성자수가 다르니까 다른 원소입니다. 이거 수소고요. 이건 중수소고, 이거는 삼중수소고. 자, 질량수는 Z와 Y가 Z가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죠. 예, 질량수는 똑같은 겁니다. 둘 다 3. 중성자수가 가장 많은 원소는 Y다. Y네. 까만 애가 지금 제일 많네요. 예, 7번에 3번. 자, 8번에 <clears throat> 동위원소랑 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기역 계산해야 되네. 그러니까 얘가 10인 애가 80%, 0.8 더하기 13인 애가 10%, 비율은 0.1인 거죠. 100분의 10이니까. 14인 애가 0.1 더하면 평균값 나오고. 근데 그렇다고 얘가 뭐 24.3이 나오는 게 아니지. 예, 계산하면 되겠지만 일단은 객관식이니까 이거 선지를 보시면 24.3이 나오지. 아, 중성자 수군요. 아, 네, 잘못 보고 있었구나. 다시 미안해. 원자 번호가 있고 이 중성자 수네요. 이게 양성자 수, 그 원자량이 아니라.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니까 24가 그 질량수가 거의 그 원자량이랑 비슷한 거야. 그냥 질량수로 계산하시면 돼. 그럼 이게 23, 25, 이거 두 개 더하면 26. 그래서 이건 다시 해야 되네. 24 했다가 0.8 곱한 다음에 이건 해야 되네. 25 곱하기 0.1, 26 곱하기 0.1 해야 되네요. 예. 48에 32, 28에 28에 16, 예. 19.2에다가 2.5에다가 2.6 더하면 되네요. 예. 그러면 되네요. 그러면 이게 3이고, 3이고 7, 하나만 올라가면 되네. 24.3 맞네. 24.3 맞네요. 예. 기역 맞고요. 나에서 자연에 존재하는 비율은 3대 1이다. 요게 이거 17에다 이거 더해줘야 되네. 예, 그래서 얘가 35인가요? 예, 37. 그럼 요게 요런 비율이면 요게 35와 37에 여기거든요. 이게 35.5가. 이게 뭐 시소 같은 건데, 시소. 만약에 똑같으면은 가운데이겠지만 지금 여기기 때문에 비율은 얘가 비율이 1대 요게 3인 거잖아. 그죠? 그럼 비율은 얘가 차지하는 비율은 3대 1인 거야. 3대 1. 3대 1인 거야. 그래서 얘가 75%가 맞아요. 얘가 25%고. 자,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3대 1. 개수비가 3대 1 맞습니다. 가의 동위원소 A에서 C 중 1g에 들어있는 원자수는 A가 가장 크다. 얘가 지금 A가 가장 크죠. 왜냐면 얘가 이거 원자량이라 보시면 되는데 지금 질량수 썼지만 원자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원자량이 가장 작은 게 1g에 들어있는 원자수는 가장 많은 거지. 예. 왜냐면 원자량이 작으니까 1g이 되려면 더 많은 수가 들어가야지 1g이 되죠. 이해 가실까 이거? 원자량이 작기 때문에 더 많은 수가 모여야지 1g이 됩니다. 예, 다른 애에 비해서. 답은 5번이네요. 8번에 5번 답이고요. 그 다음에 9번에 자, 여기는 원자량 써있네. 요러면은 존재 비율이 어떻다고 얘가? 얘가 75%다. 이거 물론 이거 진짜로 계산하려면 35 곱하기 얘 존재 비율 100분의 x 더하기 37 곱하기 100분의 100 마이너스 x는 35.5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해야 돼. 원래는 평균 원자량 구하는 식이 이거니까. 근데 이거 언제 이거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 35.5네. 그럼 35의 비율이 얘가 이제 3대 1이구나. 뭐 이렇게 금방 알아야 되는데, 아무튼 만약에 이게 딱 떨어지지 않으면 계산해야지, 어쩔 수 없으면. 예. 근데 계산하는 식은 이건데 35.5기 때문에 35의 5쪽에 비율이 훨씬 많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30, 지금 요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1대 3으로. 그럼 얘가 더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35인 애가 얘에 비해서 비율이 3대 1로 있어야지 이게 평균값이 35.5가 나오거든요. 자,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에 얘는 계산해야 되네. 예. 얘는 계산해야 되네. 아, 이런 안 해도 돼요?
이거 안 해도
가가 나의 3배죠.
답은 64는 아니죠.
그러긴 할 것 같네요. 하여튼 식은 이렇게 되죠. 식은 64 하려면 1대1이어야 되죠. 그쵸? 식은 이렇게 되는데 뭐 다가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64 하려면 가장 가운데 값이기 때문에 중앙 값이기 때문에 1대1이 돼야지. 1대1. 1대1이 아니니까. 아니고 화학식량 중 가장 큰 값은 얘다. Y 하나에 X 두 개 붙는데 X가 37짜리가 붙고 37짜리가 붙고 Y가 65짜리가 붙어야겠죠. 네. 그러면은 74에다가 더하니까 139가 맞네. D가 맞습니다. 3번 답이고요. 9번에 3번. 물론 이게 기역 니은이 틀리면 디귿은 맞겠거니 하고 할 수도 있는데 혹시라도 이걸 잘못 풀었을 수도 있으니까 설명 그냥 다 풀긴 해요. 예, 디귿도. 아무튼 좀 꼼꼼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X2의 분자량과 자연 존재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근데 이게 X가 아니라 X2네요. 그죠? X2. 그래서 X2의 분자량이 2C인 경우가 있고 2B인 경우가 있고 2A인 경우가 있네. 그러네요. X의 동위원소가 3개냐. 이게 하나, 둘, 세 종류 나왔다 이거잖아요. 두 개여야지 세 종류가 나오지. 두 개여야지. 맞나? 하여튼 X, X야. 그러니까 만약에 뭐 A라는 애가, 이게 지금 A라는 애랑 C라는 애랑 두 개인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A, A인 경우가 2A가 되는 거고, C, C인 경우가 2C가 되는 거고, 저 2B는 A랑 C인 경우야. 그러면 그게 더했더니 아무튼 2B 됐다 이 소리야. 2B 됐다. 세 개면은 아니죠. 왜냐면 세 개면은 뭐 중간에 뭐 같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세 개, 여기에 세 개잖아요. 세 개, 세 개.
총 9종류 중에 같은 경우도 있긴 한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분자량이 다른 게 3개만 나오려면은 두 종류여야 돼. 두 종류. 이해가시나 이거? 그죠? 두 종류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B는 A 더하기 C가 아니라 2B지, 2B. A, 이거 A 하나, 이거 C 하나면 두 개 더하면 2B다 이 소리잖아요. 그쵸? 이거 아니네요. 원자량이 A인 X와 C인 이거의 존재 비율이 3대 1이다. 3대 1이다. 6.25. 6.25. 답은 디귿만 맞는 것 같은데. 야, 저 숫자를 보고 어떻게 하지? 이게 딱 6.25로 나누면 뭐 떨어지나요?
3대 1이다라고 치고 하면은 저게 나오는
아, 이게 나아요. 3대 1이다 치면은 6.25, 6.25로 뭐 나눠지나 이게?
개수가 9대 6대 1인데.
아, 이게?
네.
이렇게? 9대 6대 1, 3대 1, 존재 비율이 3대 1이다. 그러면 이제 3대 1이라고 치고 합시다. 그쵸? 그러면 얘가 2A가 나오려면은 전체 4분의 3인 게 두 개가 만나야 돼요. 이렇게. 그럼 16분의 9죠. 그 다음에 요 2B 할게. 2B. 2B는 <clears throat> 첫 번째에 4분의 3이 오고 그 다음에 4분의 1인데 이런 애가 두 개가 생겨요. 이게 중요한데, 무슨 얘기냐면 얘가 x2가 있는데 첫 번째 x와 두 번째 x가 있는데 첫 번째 x에 a가 오고 c가 오는 경우와 첫 번째 x에 c가 오고 a가 오는 경우가 똑같아. 그래서 이 경우가 두 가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두 배 해주셔야 되고, 그럼 16분의 6이네 비율이, 그쵸? 그 다음에 요런 2C가 나오려면은 C랑 C가 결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C의 존재 비율이 4분의 1이기 때문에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16분의 1이죠. 9대 6대 1이고 요거를 이제 6.25로 나눠주면 9대 6대 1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디귿이, 답은 디귿이 맞고요. 아무튼 계산은 저렇게 합니다. 존재 비율이 확률로 하는 거죠. 확률로 지금. 예, 경우의 수 따져가지고 확률로 하고 있습니다. 예, 16분의 9, 16분의 6, 16분의 1이기 때문에 9대 6대 1이 나오는 게 맞죠. 자, 조금 쉬었다가 하겠습니다.